아, 네, 이세카이 게이머입니다. 예, 챕터 1 스무스하게 끝냈고, 예, 힌트충이야, 힌트충. 힌트 두 번 쓰고, 아, 그래도 뭐 탈출했으니까 거기에 이제 우리가 의의를 갖자 이 말이죠. 예. 안녕 코난. 내 이름은 남도일. 예, 시작하기. 챕터 2. 챕터 2 안녕 코난. 아, 발음하기 어려워. 비 내리는 퇴근길, 한적한 골목길에서 이상한 고양이의 울음소리가 들린다. 어디서 나는 소리지? 문제 2-1. 야옹 소리를 따라가 보자. 어디서 나는 걸까? 어, 좀, 미안합니다. 예. 야아옹, 야아옹. 상하좌우 이동 가능. 대각선 불가. 한 번 지나간 곳에 다시 갈 수 없다. 오케이. 좋아. 야, 아, 옹, 야, 아, 옹, 야, 아, 옹, 야, 아, 옹. 아이유 나왔죠? 야, 야, 아, 옹, 야, 아, 옹, 야, 아, 옹, 야, 아, 옹. 아, 상하좌우 대각선 불가. 아! 지금 수능 보면은 바로 9등급 찍겠는데? 미치겠네. 아, 왜 그냐. 대각선 계속하고 있었는데. 예, 미안합니다. 야, 아, 야, 아. 아, 이걸로 가야겠네. 여기 절대 안 돼요, 여기. 야, 어? 없어. 응? 어쩐지. 야, 마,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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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야, 아, 옹, 야.
아, 응, 야, 아. 여기 둘 중 하나인데? 음, 아, 여기다. 음, 야, 아, 음. 큰일 났구나. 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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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음. 지금 F, I, N, find 찾다인 것 같아요. 끝까지 가보죠. 야, 아, 음, 야, 아, 음, 야, 아, 옹! Find. 너무 쉽죠? 실은 안 쉬워. 어우, 오이, 괜찮은 거냐? 나는 호기심에 소리를 따라 골목길을 향했다. 골목길로 들어서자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물고 있는 고양이가 보였다. 나는 조심스럽게 다가갔지만 놀란 고양이는 그림자처럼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다. 그리고 그 고양이가 사라진 자리엔 갈색 물체가 놓여있었다. 인형이잖아. 쿼카인가? 나는 복실복실한 쿼카 인형을 주워들고 집으로 향했다. 역시 집이 최고야! MBTI가 I 같아요. 문제 2-2. 즐거운 퇴근길이다. 어서 집에 가자. 그런데 집에 가는 길이 할 일 많고 전부 처리하고 가야겠어.
아, 어질어질하다. 너 제이야? 아, 그럴 수 있지. 제이 좋지. 아, 이게 한 칸에 10분. 스타트 시간이 17시 40분, 오후 5시 40분입니다. 아, 철저한 제이형, 유능한 최단 루트로 할 일을 전부 마치고 집에 돌아왔다. 최단 루트, 할링모로, 한블록, 한 도서관은 18시, 정비소는 18시 30분, 마트에서 저녁거리 장보기, X표시는 또 공사 중이라 지나갈 수가 없어. 정비소에서 스페어 차키 만들고, 도서관에 책 반납하기. 그럼 이미 여기 책 반납하면 이미 된 거 아닙니까? 약국에서 감기약을 사서 우체국에서 일하는 친구에게 전해주기. <laughs> 마트에서도 저녁거리 장보고. 아니 뭐 이거야 뭐 이게 17시 40분이잖아요. 17시 50분 딱 봤어. 18시, 이게 18시. 응? 약국이 어디? 아, 약국이 여기야. 여기로 가면 안 되네. 그죠? 17시 50분, 18시, 어? 18시 10분, 20분, 30, 안 돼. 정비소, 아, 무조건 여기 정비소까지 가야 되네. 미안합니다. 다시 리, 어? 제로부터 시작하는 17시 50분, 18시 10분, 20분, 18시 20분, 18시 20분, 피니시. 18시 20분. 응? 다시 간데 가도 되잖아. 그죠? 18시 30분, 18시 40분, 18시 50분, 60, 19시, 19시 10분, 19시 20분, 19시 30분. 여기서 19시 30분, 1930. 아, 왜 이렇게, 어? 도시개발을 잘못했네. 1, 2, 3, 4, 5. 1, 2, 3, 4, 5. 50분 더해. 2, 0, 2.
20시 20분, 2020년. 어? 많은 한 일을 끝내고 집에 도착한 나는 비에 젖은 코카 인형을 수건으로 부드럽게 닦아줘. 순간 부드러운 털 사이 단단한 게 느껴졌다. C타입 충전 포트? 요즘 인형 충전이 되나? 나는 서랍을 열어서 충전기를 찾기 시작했다. 여기 있네요. 아휴, 많이도 꼬였군. 어떤 충전기가 필요하더라? C타입, C타입. C타입. 바로 복사, 그림판, 다이렉트 직행. 아, 근데 이게 방탈출 맞냐? 이 방탈출 맞습니까? 무지성으로 가는 거야. 원래 이런 거는. 아, 왜 이렇게 꼬여있는 거야? 아니, 계획형이라면서 왜 전선은 계획형이 아닙니까? C! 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씨. 아, C타입이 필요하잖아. 아, E, O. 아, 여기 알파벳 적혀 있어서. 아, E, O, A인가? A, A. 아, 에반데. E, Q 같기도 하고. 이거 E, Q, R인지 A인지 모르겠어. 써? 이게 A지. 이건 A네. S, B, A, H. E, Q, R, A, H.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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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 Q R A H. 뜨뜨뜨뜨뜨뜨뜨뜨뜨. 아, 영어가 아닌가? 아, 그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C타입이 필요하잖아요. C타입 충전기가 필요한데. 응? 리셋! 아, 힘들다. 아, 진짜 힘들어. 오, 이게 맞잖아요. Q잖아. E, Q! IQ, EQ, EQ, 평 Q. 참. 여기서 이게 U인가? 응? EQ. 힌트 몰라. 어? 아니.
힌트. 아니, 이건 제가 아는 거잖아요. 아니, 힌트 더 명확하게 주세요. 응? 으이, 그 열면 나옵니다. 이거랑 뭐가 달라? 아이, 힌트 괜히 썼어. 아, 눈 아파. 이 EQR. EQ로 시작하는 말이 있나? A인가? A 아닌가? U? 이게 뭡니까? 너무 가려져 있어. 성의 없이. 응? EQAAHC 하겠습니다. 아니, EQUAHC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A잖아요. 응? 여기. 응? 응? 그 다음 이건데 이거 뭔지 모르겠다 이 말이지. 참, 이거 A가 E Q 몰라. A 성 이거 H잖아. 설마 I겠습니까? 그 C 차지. 아, 알겠다. 충전 영어 차지. 아, 열받아. 아, 볼수록 귀엽군. 이름을 지어줘야겠어. 이름을 고민하는 찰나 책장에 꽂힌 탐정 미디어 자료들이 눈에 들어왔다. 자료들의 제목을 훑던 중 번뜩 아이디가 떠올랐다. 바로 이거야! 딱 어울린 게 생각났어. 이름을 지어주자. 뒤집힌 책을 똑바로 꽂자. 미해결 사건 모음집. 음, 이게 순서대로 돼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책 까는 것부터 가라. 명. 아니네.
여기서 읽는 건가? 이게 O, Z. 직사각형, 4, 회전 180도. 이렇게 해서 보겠다. 네, 이렇게 할 줄 몰랐지. 절대 목 운동을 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 이거거든. 사람이. 그러면 영어 알파벳이 딱 나오나? 뭐요? 이게 뭡니까? 여기서 보라는 거잖아요. U, O, Z, 따, Z. 뭔데 이게? 아니면은 책 크기 순으로 해야 되나? 이게 뭐 S 같기도 하고.
뭡니까 이거? <laughs> 어? 뒤집힌 책을 똑바로 꽂았는데 뭔가 나와야 되는데 이상한 게 나오잖아. 이게 맞아요? 맞습니까? U, Z, S, Z. 이거 뭐야? 이게 그냥 이거 없는 걸로 칠하는 건가? 이거 뭔데 이게? 이거 뭐예요? T? L T? L T E? 나 진짜 빠가살인가? 왜 이렇게 멍청해졌지? 사람이? 아, 그냥 새벽에 잠 안 온다고 이렇게 머리를 쓰는 게임을 하면 안 됐는데 이 머리 쓰는 게임도 아닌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게 맞습니까? 응? 아니, 뒤집힌 책을 똑바로 꽂으라 해서 꽂았는데 뭐 없어요. In UK U Z Z O S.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아, 힌트. 저 지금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거 문제가. 그 다음 고개를 왼쪽으로 90도 기울이고 화살표가 가리키는 부분을 따라 읽어보자.
UOZ. 어? 아! 코난. 아, 얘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코난. 코난. 이게 안 보이는 게 이게 알파벳이었어. 이게 참 현기증이 납니다. 응? 이게 이렇게 된 거야. 예? 그 다음에 너무한 거 아닙니까? 미안해. 내가 바보여서 미안해. 어, 응? 이건 바보가 하면 안 되는 게임이었어. 나 같은 사람은 하면 안 되는 게임. CONAN. 코난. 코카 코난. 코난. 하하하. 귀여운 이름이군. 딱 맞는 이름을 붙여준 후 그에 알맞는 외형을 꾸며주기로 했다. 마침 집에 있는 분장 소품들 중 적당한 액세서리가 생각난 나는 안경과 넥타이를 찾아서 쿼카 인형에 달아줬다. 그 모습을 보자 인형에게 새로운 삶을 열어준 느낌을 받았다. 안녕 코난. 앞으로 난 잘 부탁해. 아, 이게 이름에서 이미 힌트가 있었는데 왜 그걸 못 찾았을까? 왜 이렇게 나는 센스가 없지? 이윽고 피곤해진 나는 코난을 머리맡에 두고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다. 챕터 2 종료. 아, 현기증 나. 아, 자존심 상해. 하지만 멈추지 않는다. 좀 쉬었다가 바로 챕터 3 가겠습니다.